어디로 먼저 갈까요?
엄마 편한 대로.
와! <laughs>
우아야?
저지 마.
응.
비린내나 고기 있는가 보다.
그래?
고기 있는가 보다. 고기. 그러니까 까마귀가 깍깍거리고 좋아.
내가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응.
어디 가십니까?
별로 안 내려가려고 여기로 돌아가잖아요.
<laughs> 아주 계단 공포증이네.
계단 공포증인가 봐요.
응. 야, 얘네 팔자는 진짜 복 받았다.
오늘 닭살인데 개팔자.
뭐라고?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뭐 그런 게 있어. 좋은 팔자 좋다는 말이야. 아, 꽃도 폈네. 우리나라 무궁화꽃 같아. 야야. 여기도 올라와야 돼?
여기도 구경해야지. 뭐, 그 겸사겸사 신사 한번 구경해.
응. 여기 신사야?
응.
여기 올라가는 데 있네. 계단 안 가고.
어.
출영신사라고 써있네. 출영신사. 출수다, 출수. 물의 신을 모셨나봐.
어?
출수신사라고 쓴 거 보니까 뭐 무슨 물의 신을 모신 것 같아.
응. 저 여자 방댕이를 참 덮었거든.
그러게.
대단하다. 저 찡겨갖고 어찌 다니나 가운데 옷이.
아, 무게가 어마어마하게 나가겠네.
백남 아주 이거 좋네. 제박 제박 소리 나네. 이래서 이거 깔아놓는 거다 여기.
여기는, 일본은 확실히 습한 나라인가 봐. 이끼가.
이끼가 많아.
그지?
바다가 막 그거 많은 그 섬나라다 보니까, 그지?
응, 응, 응. 하, 진짜 우리나라는
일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일로?
이게 조경 기술 이런 거는 좀 배워야 돼.
그게 맞아.
그지?
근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해놓을 만한 그런 곳이 없잖아. 좀 있으면
아니, 잘 꾸미면은 경주 같은 데도 될 것 같은데.
지네 집 앞마당에 패다 심고 싶고 돈 많은 놈들은. 아주 신부들이 고약해가지고.
여기 절대 뒤돌아보지 말고 지나가세요.
<laughs> 뒤돌아보지 말래? 나는 뒤에 한번 돌아가 볼까? <laughs>
부정탑니다. 이것도 미니 신사거든.
뒤돌아가지 말고 앞으로 가라고요. 앞으로 가라고, <laughs> 앞으로.
이렇게?
응. 이나리 신사라고 그래가지고 뭐 교통안전, 풍요 뭐 그런 신사래.
응. 응. 그런 신사야.
여기 원래 손 씻고 뭐 그러고 여기 오에 넣고 하는 거거든.
응. 그래. 우리는 그런 거 안 하잖아. 불 켜고 뭐 그런 거 하고.
응. 지나갑시다.
응. 요 옆으로 나가면 돼.
여기 나갈 때 일로 나오면 돼.
여기는 뭐 그렇게 산 아니네.
응?
여기는 그렇게 산이 아니야. 저기 우리 협곡 같은 데 그냥 막 계단 가고 뭐 내려가고 올라가고가 아니네.
아, 여기 평지야, 평지. 어. 응. 구마모토 자체가 평야잖아.
응.
그러니까 이거를 다 사람이 이거를
하는 거네. 응. 그런데 저기 한 바퀴. 와, 나무 봐봐, 저 나무. 이게 잔디잖아.
어.
와, 잔디를 요렇게
저 나무가 크네.
진짜 크다. 요로 가가지고
일로 한번 돌아봐봐. 이렇게 돌아서 저기서 만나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는 건가 봐.
어. 이때 아니면은 언제, 응? 이런 데 보겠어. 조용하고 딱 기분 좋게 정화시키고 가면 되지.
이게 무슨 공원?
스이젠지조주엔.
<laughs> 그냥 첫 번째 거만 불러. 와, 나무
우와.
진짜 크다. 까마귀가 깍깍거리고 지랄해. 시끄러!
<laughs> 일본어로 하세요. 여기 일본이니까 쟤들 일본말로 해야지 알아듣지.
<laughs> 그러나?
응.
안 그렇습니까? 아주 조회수로, 아, 이렇게 철사로 저 잡아놨네.
응. 이렇게 멋대로 안 되겠고. 그러니까 얼마만큼 손이 가겠어. 여기다가 무슨 골프장도 아니고 무슨 축구장도 아니고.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갑시다. 아니, 뭐, 골프장도 이 정도는 안 한다.
그렇지. 잔디가 이 정도만 살면 죽음이지. 사람 손으로 일일이 다 물도 주고 이렇게 하는가 봐요. 봐. 요 수도꼭지에 딱 질질 끌고 가서 물 샥 뿌리고 이러잖아.
여기 벚꽃 구경 구역이라니까.
이게 벚꽃, 저 벚꽃나무도.
지금은 벚꽃 시즌이 아니니까 있는 거.
벚꽃이 지금은 저거잖아. 다 잎사귀 떨어지네.
우리 삼촌은 돈 하나 안 내고 눈호강 하시겠네.
전구경 다 하네.
응?
이제 냉중에 어머 여기가 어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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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설명해 줄 테고, 그지?
응.
아이, 밤 사과 박스를 한 박스 보냈대야. 한 20kg 된대야.
아이고.
그거 이제 씻어갖고 이제 뭐 뜨는 거 버리고 엄마가 다 해야지. 와, 이 도심 속 이렇게 돌. 저거는 모이는 아니겠지 설마.
모이?
메뚜기는 아니겠지.
모르지.
고양이 똥 누는 돌과 비료를 깔아놓은 거지.
맞네.
<laughs>
엄마가 잘한다.
참 좋다. 야, 안 하고 갔으면 뭐 말로만 그런가 보다.
엄마는 좀 능동적일 필요가 있어. 가만 보면 그냥 에이구 이거면 됐지, 저거면 됐지.
아, 참 대단하다. 인간의 힘이 참 무서운 거야.
응?
응? 우리가 사람 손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건데, 사람이 어찌 생각하면 약하고 어찌 생각하면 진짜 약한 게 인간이다. 그죠?
근데 모르겠어. 나는
이런 거 손으로 이거 깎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이거 또 기계로 깎던 뭐.
과연 이게 배울 점인지. 사람들 많아졌다.
세상에 저라 어쩌라 저쩌라 앞에서 잔소리하는 거. 돼지라도 다쳐. 무슨 학교 소풍 온 애들도 아니고 말이야.
근데 이거를 이렇게 꾸며 놓으면 참 가치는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말이야. 인간은 아무리 이래 이렇게 갖춰놓은 애들은 없고 조금만 있다.
쟤네들도 그럼 뭐 정관수술을 하나?
와, 나무 봐. 예술이다. <laughs> 어? 저런 거는 전 진짜 그림이나 나오는 나무 같지 않아?
저거?
요런 거 말이야. 이 옆으로 누워가지고 진짜 고생한다. 사람들 다 이거 이렇게 키운다고. 이거 소나무지?
아, 그치.
응, 소나무잖아 이게. 와, 이야. 저거 봐. 이게 뭔 나무고?
일본 사람들이 키가 작다고 해가지고 이 키 높이를 너무 낮춰놨네.
<laughs> 그러네.
응?
이거는 단풍나무다. 이건 단풍나무고, 단풍 들으면 이쁘겠다. 빨갛게.
아, 그러니까 11월 달에 오면 여기 예술이겠는데? 울긋불긋 해가지고.
진짜 단풍 들으면 이쁘겠다. 물이 어쩜 이렇게 그때, 여기 조그만 고기도 많다. 찌만한
얘들은 좀 팔자가 너무 좋아.
그러나 신선이다, 신선.
그죠? 고기도 많네. 조그만 것도.
조그만 것도 많아.
응.
이게 엄청 상당히 크다. 근데 저기서 물을 빼주고 막고 이렇게 하는가 봐.
여기도 이쪽도 보니까 뭐 이게 배수시설인가 봐. 이게 따로 돼 있는.
맞아. 그런가 봐. 대단하다, 대단.
바닥에 뭐 하얀 그런 거 뭐지?
뭐 조개 껍질 같은 것도 있어 그런데? 무슨 메뚜기인 줄 알겠다, 그지? 저 경주 비행사가 뭐 능인 줄 알겠다. 그지?
그러니까 경주에 안압지라고 있잖아.
어. 그래, 안 아프지.
거기는 LED 같은 걸로 해놨거든?
어.
물론 거기도 멋있어.
괜찮아. 응.
괜찮긴 한데, 여기는 뭔가 좀 되게,
응. LED 같은 거는 인공적으로 그렇게 해놓은 거지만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선 건물이 물 위에 있으니까 이제 그것도 예뻐. 사진 찍으면 이쁘긴 한데, 여기는 뭔가 이렇게 좀 압축시켜 놓은 것 같아. 되게.
그러니까 자연이.
응.
정말 예쁘다. 저 오리 맞지?
나는 뭐 동물 이름은 잘 모르겠어.
오리, 오리.
일본 사는 잉어들은 참 팔자가 좋아. 응?
여기 밥 주는 데인가 보다. 야들이 몰려오는 거 보니까.
어. 와, 이게, 와, 진짜 크다.
온다야. 밥 없어.
미안해.
안 사갖고 왔어. 다른 사람이 사줄 거야.
야, 색깔도 그냥 다양하네.
응. 그러면 갈. 야, 니네들은 물고기 정신이 아니라 우리 집 구피도 두들기면 오듯이 <laughs> 얘네들도 사람 소리 나니까 쫙 그래.
오, 다 모여. 없어, 없어, 없어. 다이어트 해. 뚱뚱하네.
그러네. 다들 살쪘네. 얼마나 먹였는가. <laughs> 뻐꾸.